안녕, 민수민수 박민수 최고도 예!
와, 룩북이에요? 저희 뭐 큐티 영상으로 민수 형 룩북 이런 거 올리죠.
자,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계기는요, 오늘
백수형 동네형 룩북.
안 그래도
우리 회사에서 우리
어, 근데 세로 영상을 만들지
아니야, 있어.
회사에서 드디어 영상이 나왔습니다.
그게 칠십 대학에서 했어. 칠십 대학인가 거기서 거기 공오 공육 년생 이야기인가 그 있잖아.
예! 어, 주연 배우는 저고요. 음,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홍도, 홍보, 아, 홍보, 홍보도 할 겸사
동대문 형들 나오는 거기서 이제
아, 쿨제이.
겸사 영상을 올렸는데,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보시는지, 어떻게 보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 쿨제이 쿨제이 그 그래가지고 옷 두 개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인터랙티브가 아니라 시청자가 그 인터랙티브는 아니고 거기서 이제 고르라는 거야. 고르라면 이제 그거 고른 거 입히고 상의 고르고 하의 고르라고 할 때 입히고 해가지고 완성 룩하는 진짜 좋지.
자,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서, 아이고, 옆에서 많이 시끄럽네. 인터랙티브 게임이라고 치신 다음에 호 들어가시면은
너무 괜찮은데? 아, 근데 그게 약간 인플루언서의 장점인 것 같아요.
뭐 많이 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나옵니다.
어떤 컨텐츠를 건드려도 되는, 네, 어떤 컨텐츠를 건드려도 되는 단계까지 되면 뭘 해도 되잖아요. 근데 진짜.
리얼. 딱 솔직히 존내 존잘 뽑아갖고 룩북 인터랙티브만 해서 하나는 좀 진짜 변태 같은 거 입히고 하나는 수수하게 입히면 내가 봤을 때 변태 같은 영상 되게 욕먹긴 할 텐데 뜨는.
들어가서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데 우리 회사 엔터뷰가 있고요. 꼭 좋아요와 <laughs> 구독 눌러주시고, 어, 인터랙티브 게임이라는 게 두 가지 안이 나와요. 두 가지 안이 나오고 그 안에서 선택을 하는 그런
아까 그 영훈이 형 말해준 것처럼 사람들이 막 원하고 있어. 솔직히 패션,
여성 상품
영상인데 쭉 보시다 보면은 여기 나오고
패션. 내가 입히고 싶은 거 입히네.
어, 재밌겠다. 약간 옷 입히기.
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
근데 그러려면 진짜 좀 진짜 괜찮은 사람을 써야 되지 않을까?
그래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선택지 안에서의 또 다른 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진행되는 건데, 야, 신박하죠?
그게 지금 우리로서 너무 아, 그쵸. 힘들어서. 그게 힘듭니다. 한국만 하면 다 똑같다.
신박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즐겨주시고 한번 구독도 눌러주시고, 아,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더욱 좋아할 것 같아요. 뭐 다음 편은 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많이 나올 테니까 저희 구독 많이 해주시고, 어, 앞으로도 많은 영상, 많은 재밌는 그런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끝까지 봐주시고, 네, 중간에 막 넘기지 마세요. 다 봐주세요. 아시겠죠? 네! 그렇다면 안녕!
구독자가.